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비트맥스가 그동안에 조정폭이 깊었다가 지금 다시 반등을 주고 있는데요. 자, 비트코인이 또 사상 신고가를 찍으면서 지금 보면은 비트코인 자체에도 롱포지션에 대한 매수세가 지금 더 붙어주는 걸로 보아서 지금 이 시세가 조금 더 강하게 유지를 해주면서 돌파 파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급등의 시세를 만들어내면서 올라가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당연히 비트코인에 대해서 우리나라 보유 1위인 주식이 당연히 값어치가 올라가게 되겠죠. 그 이전에 매수를 해뒀던 분야에 대해서 여기서 야금야금 계속 매수를 탔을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서 가격까지 점프가 되다 보니까 어차피 12물량으로 들어온 거에 대해서 손실 부분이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솔직히 자산으로 잡히게 되면서 그 기업의 재무로 찍히는 구조도 이게 수익 구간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자에서 반등이 16% 찍었습니다. 16% 찍고 윗꼬리를 일부 달아주는 모양새도 나오기는 했는데요. 자, 결론적으로 얘가 반등이 이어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자, 금액적인 부분도 남았고요. 급등의 첫 시세를 보일 때 200% 넘게 상승을 했는데 이번 조정을 받게 되면서 얘가 거의 반토막 수준, 100% 수준대까지로 저점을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적인 부담감이 없어지는 겁니다. 계속해서 우상향도 만들 수 있는 자리였지만 소강 상태 시즌이 보여서 제가 미리 요 고점에서 일부 판매도 실현을 하고 그 다음 눌림목에서 재반등이 나오는 시세를 기다려주고 있었는데, 자, 그 이전에 지지자리를 만들어냈던 요 가격 찝어드린 대로 4,480원, 요 가격대에 터치가 나오니까 이 가격을 가장 아래 꼬리로 말아 올린 다음에 반등 랠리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자, 여기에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죠. 일단은 주봉상에서도 N자형 눌림에서 이제 전환을 보여주려고 하는데 5,900원을 뚫어내는 가격, 요 가격의 반등으로부터 윗꼬리를 잡아냄으로부터 해가지고 N자형 파동의 상승 파동을 그려내는 흐름들이 나오게 될 거고, 지금 기존 보유량 가지고도 비트코인 시세가 올랐기 때문에 자, 이와 관련된 자료로 기술적인 부분에 반등이 올라올 수 있는데, 일단 얘는 지금 보유량이 300개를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기존에 갖고 있던 거 물량 대비해가지고 더 매수를 한 금액을 지금까지 총 따졌을 때 기사로 발표가 된 게 190억가량을 총 매수가 새로 들어갔다라는 건데, 결국 12물량을 받아서 비트코인 매수할게요 라고 했던 금액이 1,300억입니다.
자, 이거를 다 예측을 하기에 예산으로는 1,300억을 잡았지만 이걸 다 매수를 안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일단 갭 상황이 1,300억에 190억, 대략 200억이라 치더라도 아직 매수할 수 있는 여력이 1,100억이 남았기 때문에 그래서 조정의 눌림이 나오더라도 반등과 함께 거기에다가 비트코인 시세 상승은 시세 상승대로 또 호재로 함께 반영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부터 끌고 오면서 올라올 때 말씀을 드렸던 것도 얘가 사실 주가를 올리고자 할 때 이런 재료들을 계속 만들어낼 수가 있다. 하지만 주가가 올라갈 땐 이게 호재로서 막 떠들겠죠. 뉴스를 계속 만들어내면서 주가를 올리겠죠. 빠질 때는 너무 얘가 비트맥스에 대해서 자체적인 게 아니라 이 비트코인에 대한 비중만으로 올라가는 거에 대한 우려감들을 또 표하는 겁니다. 근데 또 올릴 때는요, 또 이와 관련해서 비트코인 가격 올라간다, 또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냈다, 몇 개를 더 샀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올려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갈피를 어떻게 잡냐? 자, 매수 이게 호재인가? 아니면 이걸로 부족하니까 우려감에 돌발 악재인가? 이거에 유념을 하지 마시고요. 요거는 자리를 만들어내주는 역할, 매개체 역할만 할 뿐이다. 그러면은 차트상에서 자리를 보는 겁니다. 차트에서 우상향 파동이 그려질 흐름 포착, 윗꼬리 시도가 여기에서 고점 계속 체크가 들어가면서 조금 둔해지는 모습이 보이니까 일부 수익 실현해주는 거고 반등 올라올 때, 자, 그러고 나서 조정이 나오는데 말씀드렸던 지지라인 정확하게 터치 나오니까 자, 여기에서 물타기라던가 뭐 추가 매수라던가 비중 여기에서 매도 친 것만큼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가격, 그리고 반등, 그리고 돌파, 전고점을 뚫어내는 가격에서부터 우리가 다음 시세까지 볼 수 있는 가격대가 얼마까지 올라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9,100원대. 그래서 이거는 차트상에서 이 단계적으로 이 흐름들을 아, 더 호재로 받아줄 준비를 해내가고 있구나 라고 본다면은 그 시세를 활용해가지고 반등의 자리를 만들어내면 되는 거고, 자, 이제 이 상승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흔들기를 하고 다시 재료를 붙여주면서 올리기 위해서는 9,100원이 제가 저항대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가격에 터치 나오고부터 또 보는 겁니다. 아, 이걸 소화해줄 가능성이 있나? 아닌가? 여기에서 또 우려감으로 약간 흔들기가 들어갈 것인가? 자, 그래서 우리는 가격을 정리해놓고 가격에서 지금 시장이 받쳐주는 움직임, 일부 매도를 치려고 하는 움직임이거나 고가 상승을 뚫어내는 힘이 조금 둔화된다거나 이런 것들 사인만 미리 포착을 잘 하더라도 수익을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어요.
자, 비트맥스에 대해서 최초로 추천드렸던 가격 2,200원대, 2,200원대에서 지금자 일찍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자에 눌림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160%의 수익 구간, 그리고 이전에 먼저 반매도 쳤던 가격은 230%, 그런데 9,100원대까지 아직 시세가 훨씬 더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이 반등자리를 활용해가지고 매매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신규 접근이든 단가가 여러분마다 조금 달라서 물타기든 아니면 비중을 더 담는 타점이든 기존에 해주신 분들도 혹시나 모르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비트맥스라고 네 글자 다시 한 번 더 보내주세요. 그래서 우리 여기서부터 다시 재진입 전환돼가지고 전고 뚫어내면서 자, 다음 목표가 9,000원대, 9,000원대 진입까지 보도록 할 테니까요. 비트맥스 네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이 종목도 이 상승 파동에 여력이 남아있는데, 자, 여러분들께 이게 제시가 들어가고 나서 5월에 매수, 6월에 일단 1차적으로 수익 구간을 잡아봤잖아요. 자, 요렇게 한 달 정도의 수익 구간을 잡았을 때 요렇게 다시 최저점에서 살 수 있는 요 여왕별 타점에 종목이 포착된 지금의 이번 달에 이 자리가 정확하게 포착된 애를 또 여러분들이 담아가시면은 자, 이렇게 조금 더 저점에 살수록 수익의 퍼센테이지율이 커지잖아요. 요것도 제가 항상 보는 여왕별 타점에서 별표 뜬 자리에서부터 시세 파동이 2파 그리고 횡보, 자, 3파입니다. 3파 랠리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정에서 요거를 또 본다라고 말씀드렸던 자리인 거고, 그래서 우리가 2파와 3파까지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크게 먹을 수가 있는 자리다. 그래서 요 별표, 첫 번째 별표에서 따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2파 파동까지 최소 못해도 60% 구간은 평균적으로 나옵니다. 수많은 매매 끝에 나온 평균 값이기 때문에 60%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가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요 자리에 대한 설명과 함께 실질적으로 어떻게 평균이 이렇게 나오는지, 해당 타점이 얼마나 정확도가 있는지 하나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 사실 감이 좋다기보다 이 모든 거를 계산해서 수식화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확률 99.9%의 타점을 찾아낸 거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보는 수급, 재료, 그리고 시간 대비 환금성 이런 것들을 따져서 단기 매매나 이 스윙 매매로 지금까지 최소 60%부터 시작을 해서 300% 정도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저한테 있어가지고 크게 어렵지가 않은 게 많은 종목이 뜨진 않지만 이게 장세무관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하거든요.
한 달에 한두 개 정도만 포착이 되는데 매수하고 나면 우상향이라서 이 중간에 올라타셔도 계속 수익이에요. 물론 미리 선점을 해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할 때 사면 수익이 배가 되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여왕별 타점 종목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남겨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눈으로, 이론으로만 보면 실전에서 못 써먹잖아요. 그래서 이 타점, 이 여왕별 타점들 어떻게 잡는 건지 실전 문자 대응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5월 27일자 요때 장 전에 문자 발송 도와드린 우리기술 여왕별 타점 매수 기회를 주고 있다. 수급도 좋고 완전 후발주로 급등갑니다. 전일 종가 근처에서 매수 가능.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이 우리기술 이렇게 5월 27일자에 제시드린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자리가 바로 여기 전일 종가가 지금 2,400원대, 그러고 나서 우리는 장전에 먼저 수익 들어가고 나서 벌써 양봉으로 출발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영상 공개 이후에 28일자에서도 여러분들께 동시 눌림목 기회 주고 있으니까 펀더멘탈에 이상 없다. 매수 기회 2,300원의 평단 맞춰서 오히려 이 저점을 기회로 활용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여기 양일간에 매수 타점이 들어갔었어요. 자, 이게 왜 이 자리가 주어지게 됐느냐. 자, 지금 보면은 앞에 조금만 당겨보면은 여기 우리 기술에 수급이 먼저 들어왔던 본캔들이 뜨죠. 자, 이 본캔들이 뜨고 나서 이 자리를 뚫어내는 수급과 함께 돌파 자리를 만들어낸 거예요. 돌파를 한 다음에 지금 여기서 눌림목 구간이 주어지니까 여기서 여왕별 타점 공략이 들어간 거고, 자, 그러고 나서 시간이 조금 횡보 이후에 바로 급등이 나온 겁니다. 자, 급등하면서 여기에서 한 번 더 숨고르기 들어가면서 자, 2차 파동에서 지금 3차 파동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6월 11일자에서도 6월 11일 요 본캔들 다시 횡보 이후에 뚫어내려는 요 움직임에서도 마지막 기회다. 소액이라도 꼭 담아두셔라. 그래서 여기 매수 자리가 충분히 기회가 주어지고 나서 바로 어떻게 됐다? 슈팅이 나오면서 2,300원대 평단가 대비해가지고 124% 수익 구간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약 한 달의 스윙 기간 동안에 100% 넘는 수익 구간이 주어졌다는 거죠. 자, 다음 종목도 비트맥스 5월 21일자에 여왕별 타점 확실한 초입자리다. 자, 올라도 2,500원 이하에서 매수 가능합니다. 맨 처음 제시드린 게, 자, 여기 첫 번째 buy 구간인 5월 21일자인데요. 5월 21일자에 여러분들께 시세 지지 확인하고 문자가 발송이 나갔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통해서도 22일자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구간 얼마대?
가격이 종가상 2,500원 정도죠. 2,500원대에서도 매수 가능하다. 여왕별 타점 수급 터져주고 첫 번째 수급 들어가는 체크라인에서 돌파해주는 자리, 돌파 지지 자리가 눌림이 나오니까 여왕별 타점에서 제시가 바로 들어간 거고요. 그 이후에도 영상을 정말 많이 찍어드렸어요. 비트맥스. 중간에 불타기도 가능하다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자, 6월 9일자에서도 이제 투자 경고가 빠르게 붙으면서 눌림목이 기회다. 3,900원에도 불타기, 신규 진입 모두 가능합니다. 자, 6월 11일자에 다시 한 번 더, 자, 이 박스를 다시 뚫어내려는 움직임. 자, 먼저 2차 파동, 여왕별 타점 뜨고 2차 파동, 그 다음에 또 별 뜬 다음에 지금 3차 파동 뜨는 흐름이잖아요. 자, 그래서 12 매입자금 많이 남았다. 아래꼬리 다 말아 올렸고 생각보다 빨리 급등 이어갈 움직임이 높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도 얼른 서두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셀의 표시가 있죠. 매도를 한 차례 진행을 했습니다. 7,100원 이상의 불타기한 물량. 자, 여기에서 불타기, 첫 진입 불타기 했으니까 그 절반 매도 수익 구간 챙겨놓자라고 말씀드리면서 7,100원 이상 충분히 가격대가 주어졌어서 직전 전고점 이상의 수익 구간 다 보시고 절반 매도만으로 190% 수익 축하 제시를 도와드렸죠. 자, 지금 이 패턴들을 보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요 자리 보면은 정확하게 동일한 자리에서 제시가 들어가서 2파와 3파를 안전하게 먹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최소 60%에서 300% 이상 수익이 지금 5월만 골라도 두 종목 다 100%에서 200% 가까운 수익 구간 주어진 거 확인하셨죠? 자, 그랬기 때문에 이게 다 수치화로서 나온 데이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문자 한 통으로 이 여왕별 타점만 공략하셔서 한 달에 한두 종목 스윙으로 약 한 달 정도 보유를 해가지고 100% 한번 먹고 또 100% 한번 먹으면은 여러분들이 못해도 지난달 대비해가지고 시드가 2배, 여기서도 2배, 총 4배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에 미친 듯이 거래세 줘가면서 막 열심히 굴리는 것보다 제대로 된 타이밍에서 정확하게 불타기가 가능하거나 비중 더 전략적으로 실을 수 있으면은 시드가 더 많이 불려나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실천으로 아까 전에 보여드린 문자 내용들처럼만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실시간 장세와 제가 아까 보는 흐름들, 수급, 재료, 환금성 요거 모두 다 파악을 한 움직임으로 타점 공략뿐만 아니라 매도하는 자리까지 요걸 다 접목을 해가지고 알려드리기 때문에 확률이 99.9%까지 올릴 수가 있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 여왕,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회만 알아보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기회를 스노우볼처럼 자산을 계속 불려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제시드리는 종목들 타점과 공략법들 계속 보시다 보면은 아, 요런 거 어떻게 잡는지 나도 할 수 있겠다. 비법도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여왕 두 글자만 쓰셔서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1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010-4407-6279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